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기아 카니발 가솔린 모델과 디젤 모델 어떤 모델을 선택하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면 제가 한번 쭉 둘러봤는데 지금까지 선택했던 차 중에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인승도 여러 개가 있고요. 세금도 또 천차만별이에요. 먼저 powertrain을 보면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으로 나눠지는데 두 엔진의 배기량 차이가 또 너무 많이 납니다. 그래서 갈등을 안 할 수가 없죠. 일단 가솔린은 3500cc 자연흡기 V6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디젤은 2200cc 직렬 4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성능만 보면 당연히 가솔린 모델이 좋겠죠. 마력도 294마력에 토크도 36.2인데 디젤은 마력은 202마력에 토크는 45입니다. 그래도 디젤 엔진이라 토크는 더 높지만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가솔린 엔진이 성능은 더 좋고요. 문제는 얘가 이제 배기량이 너무 크기 때문에 세금과 연비가 너무 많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겠죠. 그거는 뒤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변속기는 두 모델 다 8단 자동 변속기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볼 텐데 카니발이 엔진 외에 타입도 크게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9인승, 11인승, 7인승으로 나눠져 있고요. 거기다가 트림도 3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여간 복잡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금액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9인승과 11인승은 가격이 똑같고요. 7인승은 가격이 더 비쌉니다. 200만원 이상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디젤 모델은 이 가솔린 모델의 9인승이나 11인승은 120만원을 추가하면 되고요. 7인승은 118만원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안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은 똑같기 때문에 가격 차이만 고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는 계산하기 편하게 120만원이라고 기억을 하고 뒤쪽에 세금이나 연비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은 인승이 다양하기 때문에 세금도 참 다양합니다. 우선 가솔린 엔진을 먼저 볼게요. 3500cc나 되기 때문에 자동차 세금이 만만치가 않아요. 1년을 봤을 때 7인승과 9인승의 경우는 약 90만원 정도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조건으로 디젤을 보게 되면 1년에 55만 9천원 정도가 발생을 하게 되죠. 두 차량의 7인승과 9인승의 세금 차이는 1년에 무려 34만원입니다. 이 세금은 해를 거듭할수록 조금씩 줄어들고요. 그리고 개인이나 지자체에 따라서 차이가 있으니까 그냥 참고 정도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는 가솔린과 디젤만 고민했는데 세금을 보고 나면 고민이 늘어납니다. 바로 11인승의 세금을 봐주세요. 11인승부터는 승합차로 분류되기 때문에 세금이 65,000원입니다. 그럼 3500cc의 가솔린 엔진을 선택을 한다고 하더라도 11인승을 선택하게 되면 7인승이나 9인승을 선택할 때보다 세금이 80만원 더 이상 저렴합니다. 이러면 또 골치가 아파지죠. 디젤 모델 역시 똑같이 65,000원이기 때문에 7인승과 9인승과 비교하면 40만원 후반 정도가 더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 세금 때문에 11인승 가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기 때문에 이건 한번 각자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저라면 이 세금 때문에 11인승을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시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렸는데 이 위에 있는 게 11인승 시트고 밑에 있는 게 9인승 시트입니다. 7인승 시트는 이 3열이 3인석으로 돼 있죠. 일단 11인승 시트를 보면 그냥 시트만 봐도 헬파티입니다. 독립 시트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4인이나 5인 가족이 탄다고 하면 매우 답답할 수 있겠죠. 물론 11인이 타야 되는 상황에는 당연히 고르시는 게 맞는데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세금 하나 보고 고르기에는 시트가 너무 불편합니다. 그에 반해 9인승이나 7인승은 어쨌든 2열이 독립 시트이기 때문에 11인승에 비해서는 훨씬 더 편하고요. 그리고 제가 9인승을 타봤는데 9인승 3열에 앉아봤거든요. 9인승 3열은 독립 시트인데도 불편합니다. 근데 11인승 3열은 독립 시트도 아니기 때문에 말할 것도 없겠죠. 버스 전용 차로 때문에 11인승을 선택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요즘 고속도로에선 경찰이 지나가면서 탑승 인원을 다 단속을 합니다. 그리고 불법보다는 그냥 합법적으로 사는 게 좋겠죠. 거기다가 11인승은 이제 맥시멈 키로수가 110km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규정 속도에 맞는 속도긴 하지만 답답한 순간이 분명히 올 수 있겠죠. 그리고 취등록세를 볼 텐데 취등록세는 두 차량 똑같이 차값의 7%입니다. 동일해요. 카니발을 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다자녀 가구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다자녀 가구는 19세 미만의 자녀가 3명 있는 집을 이야기를 하고요. 그런 경우에는 취등록세를 감면을 해줍니다. 여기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네모를 쳐놨는데 승용차는 7%에 200만 원을 할인을 적용을 해주고요. 11인승 승합차는 5%에 200만 원을 할인을 적용을 해줍니다. 근데 자동차 취등록세가 200만 원을 넘게 되면 그 취등록세의 15%만 납부를 하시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취등록세가 215만 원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200만 원을 넘어가기 때문에 200만 원을 할인받고 남은 15만 원을 내는 게 아니라 215만 원에 15%를 납부하는 형태로 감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이게 해당하시는 분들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연비를 볼 텐데 연비는 차이가 또 많이 나요. 배기량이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일단 평균 복합 연비로 봤을 때는 가솔린이 최저가 8.9km고요. 디젤은 12.4km입니다. 최저로만 비교해도 3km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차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인승과 휠 크기에 따라서 연비가 다 다른데 제가 비교를 해보니까 거의 다 비슷한 가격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7인승 19인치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솔린과 디젤의 연비 차이는 3.7km가 나오고요. 기름값 비교는 늘 하던 대로 오늘 날짜 기준 한국석유공사를 참고를 했어요. 우측 상단에 띄어놨죠. 소수점과 10원 단위는 빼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비 비교는 1년에 1만 탔을 때, 2만 탔을 때, 3만 탔을 때 기준으로 정리를 했고요. 카니발 가솔린에 1년에 1만 탔을 때 기름값은 144만 원이고요. 카니발 디젤에 1년에 1년 탔을 때 기름값은 85만 2,600원이네요. 그래서 두 차량의 기름값을 59만 4천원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1년에 2만 탄다고 가정을 하면 두 차량의 기름값은 118만 원이 차이가 나네요. 제가 아까 카니발 가솔린과 카니발 디젤이 120만 원 정도 차이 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디젤을 사게 되면 1년만 타도 본전 이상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기름값 차이 118만 원에 아까 보신 세금 차이가 34만 원이나 나기 때문에 1년에 2만만 타더라도 디젤 엔진의 본전을 뽑는 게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오죠. 그리고 1년에 3만 탔을 때에는 당연히 기름값이 더 벌어집니다. 카니발 가솔린과 카니발 디젤을 비교했을 때 178만원의 기름값이 차이가 나요. 어마무시한 기름값이 차이가 나죠. 운행이 적으신 분들이 1년에 1만씩 주행한다고 하더라도 세금하고 합치면 거의 90만원 이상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디젤 모델이 엄청난 이득입니다. 뭐 물론 여기서 요소수가 들어가기는 하는데 요소수 값을 1만당 3만원씩 잡는다고 하더라도 두 차량의 기름값 차이는 좁혀지지가 않죠. 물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어디까지나 그냥 연비적인 부분이고 고장이라든지 이런 변수는 넣지 않았지만 워낙에 카니발 가솔린의 배기량이 높기 때문에 디젤과의 차이가 많이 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시간 관계상 두 엔진의 장점과 단점은 언급을 드리지 않았어요. 근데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진동이나 소음, 그리고 고장, 수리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있기는 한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디젤과 가솔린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앞으로 심화될 환경 규제를 생각을 하더라도 경제적으로는 디젤이 압도적으로 이긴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솔린 엔진은 시내 주행을 할 때 연비가 더 안 나옵니다. 제 주변에서 5km, 6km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1, 2년 뒤에 물론 소음이나 승차감은 조금 그럴 수 있지만 저보고 선택을 한다고 하면 물론 가솔린 엔진에 대한 장점도 많이 가지고 있지만 디젤의 경제적인 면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디젤 엔진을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기아 카니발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을 비교를 해봤는데요. 제가 항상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리지만 이건 이대리 주관적인 생각이지 제가 정답을 정해드리는 건 아닙니다. 요즘 조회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부쩍 댓글로 싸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을 막 서로 비교하면서 싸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인에 따라서 사정이 있는 거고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싸우지 마시고 그냥 좀 사이좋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